자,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이 성립할 때 이것들의 합의 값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러면은 얘를 부정적분했더니 이렇게 되었다라는 거네요. 그 말은 얘를 미분하면 얘가 된다라는 거죠. 적분하는 게 쉽니? 미분하는 게 쉽니? 아무렇게나 풀어도 됩니다. 취향대로 푸시면 돼요. 나는 이제 미분하는 게 편하니까 미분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3bx제곱 플러스 2cx 마이너스 5가 되겠고요. 그게 얘랑 같아야 되니 b가 1이 돼야 되겠고요. c는 1이 돼야 되겠고요. a는 마이너스 5가 돼야 되겠네요. 그래서 다 더해주시면 마이너스 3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